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새벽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아, 여러분은 우리 지구촌 교회의 기도의 용사들이십니다. 이렇게 얼굴 모습을 보니까 정말 용사 다워 보이시네요. 예, 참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말씀을 나누려고 그러는데요. 우리 인간들이 살다가 보면은 사면이 꽉 막혀가지고 인간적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하는 그런 경우를 때때로 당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봉독한 말씀 중에 베드로의 경우가 그랬습니다. 물론 성경에 여러 사례들이 있지만은 오늘 봉독한 말씀 베드로를 중심으로 해서 좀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때는 헤롯 왕 때입니다. 예수 믿는 많은 사람들을 이제 죽이고 또 요한의 형제 야고보까지 순교를 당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잡아서 감옥에 가뒀습니다. 이제 베드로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차례가 됐습니다. 베드로는 감옥에 갇혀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오 절에 보면은 그런 말씀이 있죠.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예. 베드로가 감옥에 갇혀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 있을 때 교회들은, 교회 공동체 아, 가족들은 합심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그럽니다. 여기 보면 특별히 강조된 말씀이 그냥 기도했다고 하질 않고요, 간절히 합심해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합심해서 함께 기도할 때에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게 됩니다. 베드로가 감옥에 갇혀서 쇠고랑이 채워지고 양 곁에는 군사들이 지키고 또 옥문 밖에도 군사가 지키고, 인간적으로 보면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리고 유월절이 지나면은 이제 이 베드로를 죽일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일이면은 베드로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밤에 자는데 누가 와서 옆구리를 칩니다. 깨웁니다. 그리고 옷을 입으라 그러고 신을 신으라 그러고 따라오라 그럽니다. 처음에는 베드로도 내가 이게 환상 중에 있는 거 아닌가, 꿈꾸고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따라갑니다. 옥문이 열립니다. 밖으로 나오게 됐습니다. 그때서야 정신을 차려보니까 꿈이 아니에요. 그래서 베드로는 교회 공동체, 기도하고 있는 그 공동체 기도 모임으로 찾아갑니다. 그래서 보면은 거기 십이 절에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네. 베드로가 감옥에서 나와서 기도의 현장에 갔는데 그때까지 교회는, 성도들은 베드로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던 것입니다. 문을 두드립니다. 한 여자가 나와서 보니까 베드로예요. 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 들어가서 베드로가 지금 와 있다고 하니까 기도하고 있던 사람들이 너 미쳤다고. <laughs> 기도하고 있으면서도 베드로의 석방을 위해서 지금 기도하고 있었는데 베드로가 지금 왔다고 하는데도 믿지를 못한 거예요. 미쳤다고 오히려. 근데 밖에서 베드로가 계속해서 문을 두드리니까 나와봤더니 베드로예요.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들어가서 그날 이루어진 일을 얘기해주고 떠나갔다는 그런 내용이 오늘 우리가 봉독한 그 성경 말씀의 내용입니다. 물론 오늘 시간 관계로 어, 전체를 다 읽진 못했습니다만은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가 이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있을 때 합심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십니다. 물론, 물론 개인적인 기도, 개인의 기도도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지만은 교회가 합심해서 기도할 때 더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 보면은 주님께서는 두세, 두세 사람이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그들과 함께 계시겠다고 약속했죠. 네. 함께 합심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응답을 해주시고 기뻐하십니다. 어제 주일 설교 때 우리 하선 교사님 말씀 중에 간증을 통해서 우리 다 들었죠? 네. 하선 교사님이 북한에서 나오다가 억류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특별히 우리가 함께 북한 사역을 하던 은퇴한 선교사, 우리 지역에 세 유닛이 있었는데, 세 가정이 있었는데 우리가 함께 모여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 얼마나 놀랐는지 모르겠어요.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사모님 또 집으로 찾아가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했습니다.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아무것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근데 평양과학대에서 가르치다 나왔고 평양과학대 이제 그 리더들도 있고, 그래서 상황을 알아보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가 알아봤지만은 전혀 그 나라 사람들이라고 해도 알 수 있는 길이 없어요, 그 나라. 그리고 오히려 물으면은 수상하게 생각해요. 네, 수상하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소식을 전혀 알 수가 없고 우리는 기도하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얼마 있다가 우리 공부성을 통해서 들려주는 소식 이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는데, 그때 파송한 기관, 리치몬드, 또 교회들, 많은 교회들이 우리 하선교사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합심해서 함께 기도할 때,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인간적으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방법으로 또 그런 시기에 기도 응답을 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어제 생생한 그 간증을 우리가 들었어요. 어제 저도 그걸 들으면서 그때 참 감격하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의 기도를 합심해서 많은 사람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해 주신다는 것을 다시 생각하면서 감사했습니다. 성경에는 이런 사례들이 많이 있죠. 예. 에스더의 경우도 오늘 뭐 시간 관계로 다 설명할 수 없지만은 죽으면 죽으리라는 그런 각오로 유대 모든 민족과 자기 삼촌 모르드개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갔을 때 자기 민족을 구원하고 오히려 자기 민족과 그 모르드개 자기 삼촌을 죽이려고 했던 하만을 대신 죽고, 죽이고 그 가정을 멸망시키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제가 이번에 방문하면서 보니까 우리 교회에도 큰 기도 제목 하나가 있는 줄 압니다. 담임 목사님을 청빙하는 그런 문제. 지금 온 교회가 합심해서 열심히 기도하시고 있는 줄 압니다. 예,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난 토요일 날 새벽에 특별히 청빙위원들이 모여서 기도하면서 일을 진행하는데 절 보고 참석을 해달라고 그래서 제가 토요일 날 새벽에 그 기도 모임에 참석한 일이 있습니다. 제가 이동원 목사님을 모실 때 청빙위원회 한 사람이었고, 또 제가 직접 서울에 나가서 그 이 목사님과 사모님을 만나고 아, 교회 아, 지금 상황과 또 이 목사님의 그 입장을 이렇게 들으면서 어, 그 진행했던 그런 생각들이 나서, 물론 상황은 그때하고 지금 우리 교회 상황은 좀 다르긴 합니다만은 제가 강조하는 것은 기도를 강조를 했습니다. 이동원 목사님 모실 때도 이동원 목사님 여기 오시기 위해서, 그리고 여기 섬기시던 김현칠 목사님 창립 초부터 정말 열심히 섬기시던 목사님이신데, 우리 교단의 Home Mission Board 국내 선교부에서 이분은 그 교회 개척에 대해서 탤런트가 많은 분이니까 한국 사람이 많은 엘에이 지역에 와서 그 일을 해달라고 간절히 부탁을 하고, 또 본인도 생각하기에는 자기는 말씀의 능력은 탤런트는 없고 교회 개척에 대한 어느 정도 자기가 탤런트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쪽에 마음이 있어서 갈 의향이 있었는데 차마 교회에다 그런 얘기는 못하고 있을 때 이동원 목사님 이곳에 와서 연합 부흥 집회를 하고 그 집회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정말 말씀으로 이렇게 무장시키는 이 목사님 말씀을 듣고 다 감동을 받았고, 김 목사님도 그런 생각을 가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목사님을 모시는 방향으로 우리 교회가 결정하고 김 목사님은 캘리포니아로 가시는 거라고.
그리고 수속해서 십이월 말, 그해 십이월 말 이제 김 목사님은 엘에이로, 이 목사님 이곳에서 새해 시작하도록 이렇게 결정을 했는데 그 교회에서 반대하잖아요. 그 교회 이 목사님이 부흥하신 다음에 굉장히 많이 부흥을 해가지고 그 제 기억으로는 그 당시에 한 삼천 명 모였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생각하면은 교회를 떠날 수 있는 형편도 아니고 전혀 상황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교회에서는, 그 교회에서는 절대 안 된다고 사무총에 결의문을 써가지고 우리 교회에 보냈어요. 그래서 우리도 기도하다가 아무래도 한 사람 대표가 나가서 만나는 게 좋겠다. 그래서 어 제가 마침 또 그 대표로 나가도록 교회에서 위임을 받아가지고 나가서 이 목사님 만나고 우리 교회 형편, 그 교회 형편 여러 가지를 들으면서 처음에 계획한 대로 그해 말로 정리하고 오시는 거는 지금 상황에서는 힘들어졌지만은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이 목사님이 오시는 것만 결정하신다고 하면은 우리 교회에서는 계속해서 기도하고 그때를 기다리겠다, 이렇게 약속하고 떠나왔어요. 그래서 교회 와서 그 보고를 하고 모든 우리 성도들이 정말 합심해서 기도하기 시작을 했는데, 이 목사님하고 가장 가까운 친구 목사님 이쪽 지역에 와서 부흥회를 하시면서 목사님들에게 이 목사님 여기 못 오십니다. 제가 가장 친한 친구인데 그 사정을 보면은 교회를 떠날 수 있는 형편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를 들은 목사님들이 놀란 거예요. 이, 이 교회에서는 오시는 줄 알고 기도하고 있는데 못, 못 오신다 그러니까. 그러면서 아마 다른 목사님을 찾으시는 게 좋을 거라고. 그래서 제가 그 목사님 찾아가서 어, 어떻게 목사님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지, 어떤 근거에서 그랬는지 이렇게 물었더니 자기가 잘 아는데 형편을 떠날 수 있는 형편이 아니라고. 어, 그래서 자기가 목사님들 모였을 때 잠깐 그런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목사님, 저는 이 목사님 꼭 오시는 거를 오실 거로 믿습니다.
목사님이 그렇게 생각하시는, 못 온다고 생각하시는 거는 목사님 자유지만은 다른 데 가서 다른 사람에게 못 오신다고 얘기는 하지 마십시오. 제가 그랬어요. 여기 오시고 안 오시는 건 하나님이 결정하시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지 어떻게 인간들이 알 수 있습니까? 그리고 저는 꼭 오시는 걸 확신하고 우리 교회에서는 그렇게 확신하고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목사님, 아, 자기는 그냥 자연스럽게 얘기가 나와서 그렇게 얘기한 건데 아, 참 미안하다고, 앞으로는 자기가 다니면서 그런 얘기는 안 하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그리고 교회는 더욱더 열심히 기도하게 됐고, 아, 그러는 중에 이 목사님 시간은 좀 걸렸지만은 오셨거든요. 우리 교회가 합심해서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이러한 역사가 일어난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에도 지금 담임 목사님 청빙 위해서 모든 성도들이 함께 이렇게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또 이번에 여기 오기 전까지는 엘에이에서 이렇게 생각할 적에는 참 저도 염려가 되더라고요. 어, 갑자기 또 목사님을 모셔야 되는데 어쩌나 했는데 와보니까 모든 성도들이 이렇게 함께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참 감사하고, 또 여러분들의 기도가 합심해서 계속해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우리 교회에 가장 합당하신 좋은 목사님을 보내실 거로 확신합니다. 특별히 이렇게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 더욱 열심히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 안에 기도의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고 우리 목사님 나오셔서 마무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오늘 새벽에 이렇게 나와서 기도하시는 한 분 한 분 가정가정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우리 교회가 지금 새로운 담임 목사님을 모시기 위해서 합심해서 기도하고 있는 줄 압니다. 하나님, 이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교회에 합당한 좋은 새로운 리더십을 세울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합심해서 함께 더욱 열심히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새벽에 여기 나오신 우리 지구촌 교회 참 기도의 용사들 한 분 한 분 가정가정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 교회 안에 부흥을 일으키는데 아버지 하나님 중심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